네, 반갑습니다. 아하빌딩의 이대희입니다. 자, 이번에 빌딩문철TV로 새로운 코너를 만들었습니다. 빌딩문철TV는 여러분들의 빌딩과 또는 관심을 두고 있는 빌딩을 분석해드리는 채널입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빌딩 투자에서 가장 어려워하시는 게 빌딩 시세와 빌딩 가치일 것인데요. 시세가 좋아도 가치가 없으면 좋은 빌딩이라 할 수 없고, 반대로 가치가 높아도 시세가 비싸면 역시 좋은 빌딩이라 할 수 없는 거죠. 그러기에 빌딩을 잘 사고 잘 팔기 위해서는요, 시세 분석과 가치 분석을 모두 아셔야 성공적인 매수, 매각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시세 분석과 가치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. 먼저 시세 분석입니다. 빌딩 투자가 어렵다고 느끼는 이유 중 하나가요, 투자하려고 하는 빌딩이 싼지 비싼지 모르기 때문입니다. 이 아파트는 견적이 딱딱 나오지만 건물은 다양성으로 인해서 가격이 많이 다릅니다. 건물 관리 상태, 임차 업종, 임대료, 건물 면적, 내용 연수, 횡단보도가 앞에 있냐 없냐, 코너이냐 아니냐, 일방통행, 또 유도인구, 또 건물 법규 등에 따라서 가격이 천차만별이라서 이 다양성 때문에 건물 평가가 더욱 어려운 것입니다. 자, 그렇다면 우리가 가장 가깝게 가격을 평가할 수 있는 기준을 찾아야 되는데요. 그러니까 이 다양성을 하나씩 좁혀 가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제가 전현무 씨를 CF를 섭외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런데 전현무 씨의 CF 가격을 알려면 강호동 씨 정도를 보면 되는 거겠죠. 그럼 강호동 씨가 5억을 받는다고 했을 때, 그럼 전현무 씨도 똑같은 5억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이처럼 매매 비교 사례를 통해서 가격을 유추하는 것처럼 빌딩도 마찬가지로 매각 사례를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건데요. 하지만 더욱 복잡성을 가진 빌딩은 이 매각 사례만 가지고는 판단이 어렵잖아요. 그래서 다음 매각 사례를 포함하여 이 10가지 기준을 잡고 시작을 한다면 건물 평가 금액 범위 내에서요, 크게 벗어나지가 않습니다. 이 10가지는 어떤 게 있냐면은요, 첫 번째는 은행 감정가가 있고요. 자, 두 번째는 AI 추정가, 세 번째는 매각 사례, 네 번째는 주변 시세, 또 개발 호재, 또 공시지가, 또 디벨롭 가능 여부가 되는지, 또 건축물의 잔존 가치와 활용이 얼마나 되는지, 임대 수익률, 또 10번째는 지역 특성의 이해 등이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이 가치 분석을 알아야 되는데요. 이 가치 분석은 개발 호재, 또 상권 발전성, 또 디벨롭, 또 입지 등을 통해서 이 가치 분석을 판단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개발 호재하고 상권 분석, 또 입지 등은 사실 뭐 조금만 손품, 발품을 팔면 누구나 쉽게 접할 수 있는 내용인데요. 그런데 이 디벨롭은 전문성이 사실 많이 요구되는 상황입니다. 디벨롭 방법에도요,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무조건 신축이나 리모델링만이 디벨롭이 아닙니다. 요즘 같은 높은 건축비에 또 고금리 시장에서는요, 신축이나 리모델링의 디벨롭이 아닌 시대가 되었습니다. 건물에 손 안 대고 임대료를 올리는 것만으로도 건물의 가치를 높일 수가 있고요. 이 간단한 개보수만으로도요, 충분한 가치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건물들도 있고요. 명도와 용도 변경만으로도 가치 상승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대수선 없이도 최소 비용으로 리모델링을 통하여 건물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이 다양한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. 저는 전국에 1,000여 개의 빌딩 매물들을 촬영을 하면서 그동안 보아온 이런 건물들과 또 지난 18년간 약 450여 개의 빌딩 중개 계약을 체결을 하면서 매도자 또 매수자들에게 배웠던 지식과 또한 제 건물을 사고팔고 하면서 또 성공과 또 실패를 겪으면서 이런 쌓아온 노하우를 담아서 정말 아낌없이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 중에서요, 다음 하나라도 해당이 된다면 이 사연을 적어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은요, 또 개별 연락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런 분들 연락 주세요. 내 빌딩의 적정한 시세를 알고 싶으신 분, 또 빌딩을 사려고 하는데 정확한 이런 가치 판단과 시세를 잘 좀 모르겠어, 이런 분들 연락 주시고요. 또 디벨롭 하면 얼만큼의 가치를 높일 수가 있는지 알고 싶으신 분, 또 가장 효율적으로 디벨롭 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싶으신 분들, 또 단기 또 장기로 현실적인 exit 할 수 있는 금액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해당 메일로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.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